문제 7번에 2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먼저 대입을 해보면 x에다가 4를 대입하면 분모가 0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분자에도 4를 대입하면 0이 되어야 해요. x에 4를 더보면 4 더하기 5는 루트 9니까 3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3a 더하기 b가 0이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a이다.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하고요. B는 마이너스 3a를 여기다 대입을 할게요. 대입을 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3a가 되겠죠. 그래서 a로 묶을 수가 있게 됩니다. A로 묶을 수가 있어서 식을 좀 정리하면 limit x가 4로 가는데 분자를 먼저 정리하면 a를 묶어가지고 루트에 x 더하기 5 빼기 3이다. 이렇게 먼저 만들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a 이게 제가 한 줄을 좀 적게 적으려고 했는데 x 빼기 4 이렇게 되겠죠. 뭐 그렇게 빠르게 하는 것 같지 않죠. 이게 마이너스 3a가 있으니까 a를 뽑아낸 겁니다. 여기까지 했으니까 우리 분자에 무리식이 있으니까 뭘 하면 좋겠습니까? 유리화, 분자의 유리화를 하면 좋겠죠. 여기서도 좀 한 줄 줄이기 위해서 루트 x 더하기 5 더하기 3을 곱하고 분모 분자에 똑같은 이 식을 곱하겠습니다. 루트 x 더하기 5 더하기 3. 왜냐면 이렇게 안 하면은 또 한 줄 더 적어서 이 줄을 한 줄 더 적어 똑같이 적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위에다 적어봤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고 하니까 x가 4로 가고 분자는 a의 ax 더하기 5 그렇죠? 빼기 3의 제곱 9가 될 것이고 x 빼기 4가 있고 루트 x 더하기 5 더하기 3이 있어요. 잘 보시면 얘가 두 개가 같습니다. x 빼기 4, 얘도 x 빼기 4고 계산하면 얘도 x 빼기 4에서 인수 이게 약분이 돼요. 우리 이게 0이 되는 값, x가 4를 넣었을 때 0이 되는 값은 상당히 약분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산해 보면 다시 4를 대입하면 4 더하기 5, 루트 4 더하기 5는 3이잖아요. 여기 전체가 3이에요. 3 더하기 3, 6분의 a가 바로 여기 나오는 6분의 1이니까 a는 1이 되고 a 1을 넣으면은 여기 b는 마이너스 3a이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3이 되겠지. 0. 이렇게 푸는 방식이 가장 정석적인 방식입니다.
또 다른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른 풀이가 있어요. 다른 풀이가 있는데 여기서 다른 풀이는 약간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무리식이 나올 때는 정석적으로 푸는 게 낫다라고 기억해 주셔도 좋고요. 근데 조금 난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거 다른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다른 방법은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루트 A 더하기 루트 B는 거에다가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를 곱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얘는 지금 합차 공식이잖아요. 합차 공식. 그래서 A 빼기 B라는 식이 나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뭘 이용할 거냐면 여기 반대로 가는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할 거예요. A 빼기 B를 루트 A 더하기 루트 B 곱하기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꼴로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제가 여기다 좀 표현해 보면 x 빼기 4를 여기서 좀 잘 해야 될 게, x 빼기 4를 좀 다르게 표현을 잘 해야 돼요. X가 4일 때 4로 갈 때 여기 루트에 x 더하기 5가 있기 때문에 x 빼기 4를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x 더하기 5 빼기 9 a의 루트 x 더하기 5 더하기 b 이렇게 둡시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얘를 제곱했을 때 얘가 나오니까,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9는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5에서 9를 빼줘야지 마이너스 4가 나오니까, 이게 어디에서 나오냐면 이게 지금 여기에서 나와요. 그렇죠? 여기 나오는 거. 뒤에 나올 줄을 우리가 예측해서 먼저 미리 만들어 주기 때문에 당연히 계산이 좀 간단해지겠죠. 이해됩니까? 이걸 가지고 위의 식도 지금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바로 예측할 수 있어요. 어떻게 예측을 하냐면 인수분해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게 어떻게 되는지 예측할 수 있냐면, 위의 식이 4를 넣었을 때 0이 되어야 되니까 이게 3이거든요. 3에서 0이 되려면 빼기 3이다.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해주면은 지금 이 한 줄을 만드는 게 약간 생각이 많이 들긴 했지만 이게 처음에 힘들지 나중에 자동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만들고 나니까 굉장히 뭐 변수도 하나밖에 안 남았고 금방 풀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됐죠? 여기서도 이 상태로 만들고 유리화를 시켜도 상관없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 4로 가서 얘는 뭐가 되냐면은 a의 뭐 루트 x 더하기 5 마이너스 3이고 얘는 루트에 루트 x 더하기 5 마이너스 3이랑 루트 x 더하기 5 더하기 3이 돼요. 사실 유리한 거랑 거의 똑같아, 맞죠? 맞죠? 유리한 거 거의 똑같아. 유리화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괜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걸 없애주고, 맞죠? 인수분해가 되고 4를 넣으면 3 더하기 3분의 a니까, 맞죠? 6분의 1이어서 a는 1이 되죠. 마찬가지로 a에 1을 넣으면 b는 마이너스 3이 나오고, 두 개 풀이가 뭐 크게 많이 차이가 안 나니까 무리식이 나올 때는 그냥 유리화해서 푸는 게 정석대로 푸는 게 낫더라. 근데 하지만 이렇게 무리식 없을 때는 예측하는 게 좀 더 낫더라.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